지금은 설날 저녁이고 아, 너무 <laughs> 좀 먹어가지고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바람이 춥긴 한데 그래도 나오니까 좋네요. 오늘은 간단하게 오 킬로미터만 걷고 집에 가서 또 사이클 타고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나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나왔거든요. 원래는 러닝을 하려다가 저녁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너무 배가 아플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오 킬로미터 걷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약에 일찍 일어날 수 있으면 내일은 아침에 러닝 해볼게요. 근데 아직 날씨는 좀 추운 것 같아요.
I was always a careful dreamer. Wild thoughts lock them up, never free them. I was waiting for no reason. A thousand thoughts rising up through the ceiling. Break it down, I break it down. 'Cause I gotta let go, I gotta let go. Break it down, I break it down. 'Cause I want you to know, I want you to know. This time I fight back, I'm on fire, on fire. My roar is louder than a lion, a lion. I'm the king of the jungle, jungle, oh, oh, oh. This time I fight back, I'm on fire, on fire.
이거는 테스트 나초 치즈 맛인데 십팔 그램 프로틴이 있대요. 그리고 백사십 칼로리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지금 엄청 조금씩 나눠 먹고 있어요. 생각보다 이게 너무 짜가지고 한 번에 먹으면 염분 왠지 폭발할 것 같아서 한 짭짤한 거 먹고 싶을 때만 이렇게 조금씩 거의 한 네 번 이상 먹는 것 같아요. 저도 뭐 그렇게 나눠 먹고 싶진 않은데 생각보다 짭짤해가지고 그렇게 그냥 나눠 먹고 있습니다. 프로틴 칩, 요거는 쿠팡 로켓 직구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갑자기 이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밭두렁 사왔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근데 밭두렁 칼로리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이 없는데 밭두렁이 생각보다 높네. 다 아무래도 옥수수다 보니까 너무 맛있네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다 먹진 말고 조금만 먹도록 할게요. 거의 이거, 이게 치팅인가? 밭두렁 치팅? 어쨌든 조금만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